멀쩡한 선거법을 난도질해서 서로 조금이라도 더 챙겨 먹으려고 하는 이런 행태가 지금 며칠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국민들께서도 원 플러스 포 모략의 본질이 추잡한 밥그릇 싸움이라 이런 사실들을 다 알게 되셨습니다. 저렇게 서로 물어뜯고 또 싸워서 합의도 안 될 법안, 그런 법안을 왜 불법으로 패스트트랙에 태웠냐, 이런 비난을 하시는 말씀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국민들이 우리에게 힘을 보태주시고 계시지만은 시간이 갈수록 더 많은 국민들께서 우리를 지지해 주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흔들림 없이 끝까지 똘똘 뭉쳐 싸우면 반드시 이깁니다. 우리의 확신이 현실이 될 것입니다. 벌써 농성 구 일째여서 여러분들 다 같이 힘들기도 하지만은 명분 있고 또 승산 있는 싸움이라고 생각하고 끝까지 함께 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연동률, 연동캡, 그리고 이제는 석패율도 드러나서 등장해서 이건 놓고 저건 놓고 싸우는 싸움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치개혁과 혁신이 국민의 요구인데 종신 국회의원 만드는 석패율이 도대체 무슨 말입니까? 아까 우리 원내대표가 네 명의 이름에다가 문희상 붙였는데 정말 우리가 공격해야 될 원 플러스 포는 바로 거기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원 플러스 포에 대해서 강력하게 대처하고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민주당이 정치개혁에 역행하는 석패율 협박에 굴복한다면 더 큰 국민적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원 플러스, 원 플러스 포 불법기구는 당장 해체해야 할, 있어서는 안 될 그런 조직입니다. 국회법을 무시하고 또 불법 영업 중인데 더 이상 묵인되어서는 안 되리라 생각합니다.
의원답지 못하고 또 자유민주국가에 맞지 않는 이런 원 플러스 포이기 때문에 불법 영업이라고 표현했는데 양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밥그릇 싸움이나 하는 저런 불법 기구에 국민 세금이 한 푼이라도 쓰여져서는 안 될 것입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 선거법과 공수처법 저지투쟁은 좌파 독재 저지투쟁의 첫 관문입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좌파 독재 이 대 악법을 저지하면 우리가 명분을 갖고 당당하게 내년 총선에 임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국민들께서 문재인 정권의 오 대 악정에 분노하고 계십니다. 이를 폭주와 폭정으로 막으려고 한다면 진짜 야당인 자유한국당의 힘을 실어줘야겠다고 판단하실 것입니다. 저는 우리에게 몇 가지 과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막아야 될 과제입니다. 자유 없는 독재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경제 실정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부정선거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불공정 특혜 반드시 막아야 합니다. 거짓말, 왜곡된 거짓말, 정말 우리 자유 대한민국에 있어서는 안 되는 말들입니다. 간단한 말 한마디 한마디가 이 정부의 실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들을 반드시 막아내는 싸움에 힘을 모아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싸움이 총선 승리로 가는 지름길입니다. 우리 반드시 승리해서 싸워 이기는 야당의 모습을 보여줍시다. 그러려고 하면 용기와 희생도 필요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그런 길을 함께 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승리의 길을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순서부터는 비공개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언론인 및 보좌진 여러분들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